예, 예.
마케팅 맡고 있는데요.
아, 그래요?
사진대장 촬영이 불가능할
아, 그럼 저희 업장 내에서 찍는 거는 상관이 없잖아요. 예, 예.
마케팅 맡고 있는데요.
아, 그래요?
신대장 촬영이 불가능할.
아, 그럼 저희 업장 내에서 찍는 거는 상관이 없잖아요. 그죠? 아.
그래요? 그러면은 명함을 주세요. 제가 원사님이랑 계속 연락하고 있는데
앞으로 모든 거 다 여쭤보고 계시네요. 아, 지하 1층에 내려왔고요. 이제 1층에서 내려오는 에스컬레이터가 있고요. 지하 1층에 이제 점포가 3개 있는데 저희가 이제 사무실 쓰고 있어서 이렇게 호텔 측 협조를 받아서 저희 상호 지금 넣어놨고, 내려오자마자 바로 보시면 지금은 공사가 덜 끝나서 가벽을 쳐놨는데 여기에 이제 정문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여기도 지금 이제 임시로 만든 문인데 실제 문도 뒤에 하나 넣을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후문 용도는 화장실 자유롭게 드나드실 수 있게 하고, 이제 수술 후에는 거동이 좀 불편하실 수 있으니까 저희 직원분들 에스코트 하에 화장실 다녀오실 수 있는 문을 후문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로비에서부터 한 바퀴 쭉 보실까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메인 출입구가 되고, 아직은 좀 공사 자재들이 있는데 여기가 이제 고객분들 대기 공간이고요. 여기가 이제 직원분들이 일하는 데스크 공간이고요. 로비에서 들어오면 데스크가 바로 보일 수 있게 했고, 이쪽으로 잠시 오시면 약간 동선을 좀 길게 빼서 저기 보면은 이제 대리석이 좀 보이실 거예요. 우드랑 대리석. 저 사이에 말씀드렸던 아기 천사 <laughs> 동상, 저의 마음의 안정을 위해서.
르네상스 같은 그런.
<laughs> 고객분들도 아마 보시면은 되게 마음이 편해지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가 파우더 룸. 이 파우더 룸은 문이 따로 없어서 저쪽 공간으로 넘어갈 수 있는 통로 역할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쪽 세 군데가 이제 성형 미용 상담실, 유리로 문을 만들 예정이고요. 공간이 다소 좀 좁을 수도 있는데 최대한 좁게 느껴지지 않게 층고도 좀 많이 뺐어요. 지금 2.7m 정도 되거든요. 층고도 낮지 않고 유리문으로 해서 좀 개방감을 줄 예정이고요. 이쪽은 이제 수술, 시술 전후로 사진을 촬영을 해야 돼서 의학 사진 촬영실이 되겠고, 위에 이제 조명도 달 거예요. 그리고 이쪽은 이제 아버지가 평택병원 정리하고 오셔서 여기서 이제 피부과 전문의로서 그런 보험 질환 진료를 하실 거라서 여기는 조금 더 병원스럽게 약간 좀 기름기를 빼고 <laughs> 담백하게 해서 여기서 이제 피부 질환 진료를 하실 겁니다. 네.
그래서 중앙을 놓고 봤을 때 이쪽이 이제 시술센터라고 할 수 있고요. 이쪽은 이제 수술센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양쪽으로 펼쳐지는 공간이고요. 여기는 그냥 따로 구분된 공간은 아닌데 전체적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동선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이제 시술실 1번이 될 거고, 이 방을 보시면은 나중에 느끼시겠지만 다른 방들보다는 조금 톤이 어두워요. 바닥도 그렇고 벽지도 일부러 좀 어둡게 했거든요. 같이 일하는 이현지 원장 와이프가 원래 이제 의료법상 문신은 의료인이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의사가 반영구를 한다라는 컨셉으로 반영구 닥터 이렇게 이제 시작을 하려고 하는데, 그게 이제 저도 와이프가 눈썹을 <laughs> 해줬지만 이게 하다 보면은 색소가 계속 묻어요. 좀 밝은 곳에 있으면 계속 색소가 좀 묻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집에서 맨날 방에 색소 닦는 거를 <laughs> 밤마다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이제 전체적으로 좀 어둡게 세팅을 했습니다. 눈썹도 하고 입술도 하고 이제 헤어라인이나 SMP, 요새 남성분들 뿐만 아니라 여성분들도 SMP 많이 하시니까 그런 시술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요. 여기는 이제 이어지는 통로인데 그냥 단순히 통로 역할보다는 그래도 고객님들이 좀 쉬어가면서 감성까지 좀 얻으실 수 있게 이렇게 3인 공간을 뒀거든요. 네, 그래서 대기 공간이에요. 이제 마취크림 바르고 앉아 있거나 이렇게 대기 때 기다리실 수 있는 공간인데 조금 넓게 했어요. 그래서 여성분들은 특히나 또 두 분이서 같이 오는 경우도 많고 하니까 두 분도 앉을 수 있는 정도로 소파도 좀 예쁘게 하려고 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는 이제 2번 시술방인데요. 여기는 이제 원래 시술방 느낌처럼 조금 밝죠. 예, 그래서 이제 벽장 같은 거 이제 설치를 좀 해서 저기에 이제 어떤 시술 물품도 보관을 하고 고객님들이 쓰던 어떤 재료들도 보관을 할 수 있게 하려고 하고 있는데, 그 부분은 나중에 이제 랜선 집들이 때 또 자세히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이어지는 공간은 이제 시술실 3번으로 처음에 계획을 했었는데, 보시면 안에 파티션이 있어요. 여기는 이제 어떤 고가의 어떤 고주파나 집속 초음파, 레이저 시술을 하고 나서 후관리 하실 수 있게 조금 이제 편하게 누워서 관리를 받으실 수 있는 공간이고, 이쪽은 이제 제가 예전부터 드리고 싶었던 기기가 들어올 예정인데 고압산소 치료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산소통 안에 들어가서 이기압으로 때려주면은 이제 몸의 회복이 좋아지고 상처 치료에 좋고 전체적인 컨디션이 개선되는 그런 기기를 드렸기 때문에 아마 이제 이런 것도 많이 사용을 하게 될 것 같고, 저도 쉬는 날 와서 좀 해보려고요. <laughs> 이쪽부터는 약간 직원 공간이에요. 여기는 이제 시술 준비실이라서 세탁기라든지 아니면 이제 냉장고, 뭐 짐 같은 거 놓는 공간이고, 여기는 이제 물품 창고라서 여기도 이제 스텝 공간이죠. 이제 여기는 리클라이너실이라고 해서 시술은 수술이랑 다르게 뭐 수면 마취까지 하는 경우가 많이 없으니까 누르면 누울 수 있는 소파 개념으로 해서 한 네다섯 개 놔서 이제 여기서 쉬시거나 좀 오랫동안 대기하실 때는 이제 이 공간을 쓰시게 될 것 같고, 저쪽은 이제 탈의 공간이고요.
여기는 레이저실입니다. 레이저실. 그래서 아버지가 뭐 점 빼는 거 포함해서 색소 레이저나 이런 프락셀 이런 것도 많이 하실 거고, 저희가 이제 계획하고 있는 것도 에너지 리프팅이라고 해서 요새 많이 하시는 집속 초음파, 고주파로 이제 피부 처진 거를 좀 올려주거나 탄력을 주는 기기를 도입하고 있을 예정이어서, 여기 한번 보시겠어요? 요것도 지금 문마다 거의 다 뚫은 거예요. 빗살 45도 각도로 창살을 이렇게 내서, 지하다 보니까 화재 시에 연기가 빠질 수 있는 그런 제연시설 목적으로 이렇게 문을 다 방마다 뚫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천장도 보시면은 층고가 꽤 높은데도 천장이 꽉 차 있어요. 이게 다 연기 빠지는 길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하에 만약에 개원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걸 이제 피해갈 수가 없을 거예요. 그리고 이쪽은 사실 직원 공간이어서 직원실이 있고요. 여기도 직원실, 여기도 직원실, 여기는 탕비실인데 뭐 간단한 스낵바나 냉장고, 그리고 이제 회의실 겸용으로 해서 TV 달 예정이고, 여기 이제 원장실, 원장실, 그리고 이제 상담실이 3개라고 말씀드렸는데 뒷문을 다 터놨거든요. 그래서 이제 의료진이랑 고객님들 계속 겹치게 되면 되게 혼잡하니까 의료진이랑 스태프들은 뒤로 다니고 고객 공간은 고객분들 편하게 쓰실 수 있게 했고요. 로비로 이어지는 통로입니다. 여기는 치료실, 수술을 하다 보니까 뭐 실밥을 뽑거나 주사를 맞거나 할 때 치료실이 필요해서 마련을 했고요. 로비 뒤쪽으로 이어지는 수술센터 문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유리로 수술센터라고 해서 만들 거예요. 어떤 인테리어나 보건 관련해서 인증받을 게 많아서 수술실 세팅으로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여기는 간단하게 이제 세안하시고 환복하실 수 있는 공간이고, 수술센터 문이 열려서 들어오면 이쪽이 이제 회복실이죠. 수술방이다 보니까 실제로 이렇게 누울 수 있는 베드가 들어올 예정이고, 1인실은 아니고 이제 커튼을 쳐서 한 두세 분이 이용할 수 있게 했습니다. 그래서 조명은 이렇게 조광기로 좀 밝아졌다 어두워졌다 할 수 있고, 산소 라인도 하나 연결이 돼 있어서 수술 끝나고 좀 힘든 분들은 산소 마스크 쓰실 수 있게. 이제 여기가 수술실이 두 개가 있죠. 그래서 이거 메인 수술실, 2번 수술실인데 수면 마취에 필요한 여러 가지 장비나 안전 설비나 이런 것들이 다 준비가 돼 있어야 돼서 어떤 필요한 안전 장비들을 다 구비를 하다 보니까 수술방은 좀 넓어요. 수술방은 바닥도 좀 다르거든요. 이게 절연으로 돼야 되는 타일이어서 좀 밝고 넓습니다. 수술실 안에 인터넷이 연결되지 않고 잠금 장치가 있는 CCTV를 또 달아야 돼서 그런 것까지 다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뒷문, 아까 우리가 처음 들어왔던 이 뒷문으로 나가면 화장실 갈 수 있고, 네, 이렇게 돼 있어서 아마 이제 소방법이나 이런 거에 주안점을 많이 둬서 준비를 해서 안전의 문제는 제가 봤을 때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아까 그 신경을 좀 많이 세부적으로 더 썼다라고 하셨던 부분 어떤 부분이세요?
그게 이제 이 지금은 안 보이지만 천장 안에 굉장히 미로처럼 들어가 있는 그런 덕트 시설들도 있고, 이런 수술실에 필요한 이 소재가 다 다르단 말이에요. 화재에 안전한 소재라든지 이런 게 이제 다 필요하고, 그리고 대피 안내도를 이제 붙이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비상시에 대피를 하려면 통로가 또 너무 좁으면 안 돼요. 그래서 그런 부분도 이제 통로 크기를 규격에 맞게 다 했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제 빗살 들어오는 것도 이제 연기가 잘 빠질 수 있게 하는 것들이죠. 단점은 이제 공사비 늘어난다는 거랑 좀 방음이 좀 안 될 수 있거든요. 아무래도 다 뚫린 공간이라서. 그래서 이제 서로 좀 <laughs> 조심조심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제 아직 준비 중이고, 제가 또 페이닥터 생활을 오래 한 만큼 저한테 수술을 받으신 분들도 있을 것이고, 저를 알고 찾아오시는 분들도 있을 거거든요. 저를 한 번씩 그래도 겪으셨던 분들에게 또 좋은 앞으로의 인연을 맺고 싶고, 제가 또 해드릴 수 있는 건 최대한 해드리려고 하니까 주저하지 마시고 용산으로 한번 바람 쐬러 오신다 생각하고 들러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차 시설이 확실히 호텔이어서 되게 편리하더라고요.
네. 근데 용산 자체가 좀 혼잡하고 주차 밀집도가 높아서 아마 뭐 주차를 무제한 제공하거나 이렇기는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근데 호텔 측이랑 상의를 해서 최대한 주차 편의를 드릴 수 있게 저희가 노력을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